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아직 블래스터 초보예요. 솔직히 블래스터 초보인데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블래스터 cancel을 하려면은 일단 4차 전직이 돼야 돼요. 이게 4차 전직이 돼야지 이제 공속 요건이 다 갖춰지기 때문에 콤비네이션 트레이닝하고 콤비네이션 트레이닝 이게 10stack이 됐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매크로를 보시면은 여기 매그넘 펀치, 더블팡 이거를 합해서 매그팡 cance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리볼빙 캐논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매크로를 넣어주는 겁니다. 이제 cancel을 하려면 ducking과 sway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ducking은 앞으로, sway는 뒤로 가요. 그리고 이게 해머 스매시 같은 경우는 이제 최종 데미지가 늘어나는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ducking과 sway를 끊는 것부터 연습을 합시다. 일단은 ducking을 누르면 이제 몸에 이렇게 불이 나죠? 그쵸? 이렇게 불이 나가지고 손을 놓으면은 이렇게 앞으로 뒤로 가지게 됩니다. charging 놓으면서 점프, charging 놓으면서 점프. 이거를 계속해서 연습해야 돼요. 이제 빨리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점프로 cancel하는 겁니다. 벌써 이제 어렵다고 하시는데 이거는 쉬워요. 한 5분만 해도 사실 어느 정도 익혀집니다. 사실 이거를 마스터해야지만은 매그판 cancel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일단은 매그판 cancel은 동일합니다. 그냥 ZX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일단은 이렇게 이게 cancel 안 할 때 속도고 이게 cancel하면 속도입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콤비네이션 트레이닝을 다 채웁니다. 게이지를 누르고 이제 매그팡을 두 개 누른 다음에 떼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셔야 돼요. 자, 누르고 매그넘 펀치 더블팡, 이제 놓고 C로 cancel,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를 천천히 계속 연습합시다. 늦어도 돼요. 처음부터 막 빨리 하려고 하지 마. 근데 sway는 약간 미묘하게 박자가 좀 다르긴 하거든. 이것도 약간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것도 익숙해져야 돼. 이제 이거 다음은 뭘로 하냐, 이제 양쪽 방향으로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게 연습을 해야겠죠. 콤비네이션 트레이닝이 이제 게이지가 없을 때 이렇게 stack을 쌓아야 되잖아. 4차 스킬이 허리케인 믹서를 몬스터로 맞추거나 발칸 펀치를 바로 써도 이제 stack이 바로바로 올라가요. 버닝 브레이커 이거 자체도 이제 stack이 바로바로 쌓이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아는 스킬이 있죠? 가장 잘 알고 계신 shockwave cancel이죠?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막 누르기만 해도 나가 사실. 그런데 가끔 이렇게 되면 점프가 되죠? 그래서 밑에 방향키를 누르고 하는 겁니다. 절대 점프를 안 해요. 방향키를 누르고 이제 cancel하면은. 이게 일단은 기본적인 거고, 이거는 사실 초보분들이 하기 힘들어요. 저도 한 2주 정도 걸렸을 거야. 더블 charging을 하는 이유가 두 가지로 들을 수 있어요. super stance 판정이에요. Super stance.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최종 데미지 10%를 계속해서 묻혀주기 위한 더블 charging이거든요. 이렇게 매그팡을 하다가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눌러요. 이게 D를 넣고 이렇게 점프, 이게 놓으면 이제 해머 스매시가 나가죠. 그 이후에 cancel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laughs> 이제 이거를 또 이제 release pile bunker로 또 섞긴 해야 돼. 매그팡 cancel 하다가 이제 끊고 이제 release pile bunker를 쓰고 또 끊고 그 다음에 매그팡으로 넘어가는 동작이에요. 이게 매그팡의 release pile bunker를 섞는 이제 cancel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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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섞는 건데, ducking 그리고 놓으면서 점프로 끊는 거, 이거부터 일단은 무조건 마스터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킬을 복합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제 대망의 사냥을 알려드릴게요. 점프 공중 cancel, 공캔이라고 하죠. 일단은 제가 사냥하는 게 이렇게 사냥했었죠? 그치? 엄청 빨랐잖아. 근데 이게 점프 cancel 안 쓸 때 공속이 어떻냐? 이렇게 됩니다. cancel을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사냥합니다. 내려오기 전에 놔요. 그리고 다시 누르는 형식으로 점프할 때 누르고 발을 착지할 지점에 놔요. 이거부터 먼저 연습하세요.
이게 매급한 공중 캔슬과 이제 shockwave 사냥 자체는 한 가지 크나큰 차이점이 있어요. shockwave는 연계가 아니기 때문에 콤비네이션 트레이닝이 계속해서 답니다. bullet을 소모를 안 해가지고 릴파봉을 쓸 수 없고 콤비네이션 트레이닝이 차지 않는 단점이 있어요. 자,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도 shockwave 펀치라면은 진짜 빠듯해요. 진짜 위에를 완전히 점프해야지만 이렇게 맞는데, 이제 점프 공중 캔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다 쓸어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빠르게 빠르게. 그쵸? 거리 조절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에 층까지 다 맞아버립니다. 이게 엄청 편해요. 이게 올라갈 때 이제 릴파봉까지 섞으면서 몬스터 제거해주고 나쁘지 않아요. 사냥 괜찮습니다. 이러면은 저 위에 층은 안 닿는데 저 위 아래층까지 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냥하다가 이제 릴파봉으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여기 몬스터를 섞어주고 이런 식으로 사냥하는 게 좋아요. 이제 보스를 보여드릴게요. 대충 보스. Advanced Charge Mastery 35% 감소시키는 가드 판정 발생. 이게 무슨 의미냐? 이 동작 자체가 이제 가드 판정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 차징 상태에선 즉사가 안 당해요. 봐봐. 이거하고 ducking으로 넘어갑니다. 안 죽어요. 가드 판정입니다. 다시 한번 안 죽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머 스매시로 방금 밀격을 안 당했죠? 해머 스매시, 해머 스매시, 다시 해머 스매시. 이런 식으로 밀격을 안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블 차징 필수예요. 여기서는. 오늘 내가 블래스터 유저 유입시킨 거 맞지? 블래스터 유저 하실 분? 저요.
어머.
아, 역시. 지금 저분들 다 제가 메모해 둘게요. 지금 저분들 블래스터 안 하면 제가 지옥 끝까지 쫓아갈 거니까 블래스터들이 어떻게 딜하는지 보여줄게. <laughs> 무적기도 3개나 있고 딜감기도 있고 사냥도 괜찮고 보스도 딜도 센. 자, 블래스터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조아 감사합니다.